최신 SSD를 찾고 계신가요? SK하이닉스 Platinum P 사십일 NVMe SSD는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PCIe 사 점 영 인터페이스를 채택하여 읽기 속도 칠천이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, 쓰기 속도 육오영영 메가바이트 per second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일상적인 작업부터 고사양 게임, 대용량 파일 편집까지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엠 점 이 규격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낸드 티엘씨 기술로 내구성과 신뢰성을 높였습니다. 사용자들은 속도가 빨라서 작업 효율이 높아졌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빠른 성능 덕분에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제품은 당신의 컴퓨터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